와, 그러니까 이런 뭔가 절실함을 느끼고 하신다는 게 요즘 들어 생각해보면 예전에 비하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그런 절실함이라는 거. 그런 근데 그런 절실함이 저에게는 어렸을 때 자란 환경에 조금 있었습니다. 아버님이 사업을 크게 한 번도 아니고 한 세 번을 계속 연달아 이렇게 자라온 환경 속에서 계속 그런 것들이 쌓여서 작은 성공들을 이루어내는데요. 어떻게 보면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들, 그런 내용들 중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내는 과정이 저에게는 더 큰 것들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제가 발이 되게 작습니다. 그래가지고 잘 안 나가, 몸이 커서 안 나가는 게 아니고 절대, <laughs> 절대 오해십니다. 오해. 발이 작아서 그런 겁니다. 제가 발이 작아가지고 아무리 막 쳐도 어, 처음부터 오리발은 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나가요. 그러니까 킥판 잡고 제자리에서 계속 하다 보니까 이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어, 나에게는 안 되는 게 있구나라고 생각하지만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칠 년을 거의 매년 수영장을 등록해서 발차기만 합니다. 예, 그렇게 칠 년째 되는 해에 드디어 삼 년 이상을 다니고 모든 수영을 마스터합니다. 예, 그것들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되고요. 그래서 간혹 저에게 주어졌던 미션 중에 대다수 많은 분들이 이건 불가능한 일이야 라고 했던 내용들이 저는 가능하게 만들었던 게 되게 많습니다. 예, 근데 이제 사연이 많습니다. 내용 보시면 책 내용이 다 나오는데, 예, 중요한 건 한 번의 실패가 저에게 주었던 경험은 정말 많은 변화들을 줬습니다. 예, 어, 다 포기하고 간 이유가 비엠더블유 아주 작은 딜러사에 간 이유가 부자를 만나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부자를 만나서 부자가 돼볼 수 있을까? 예, 자라온 환경이 되게 힘들었기 때문에 부자는 뭔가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달랐습니다. 그것들을 아주 정리를 잘해서 아직까지도 갖고 있고 한 분 한 분 뵐 때마다 그분들이 갖고 있는 주요한 특징과 노하우들을 다 정리해서 제 삶에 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잘 되시더라고요. 예, 제가 사람을 많이 만나고 성공하신 분들의 특징을 정리하다 보니까 대다수가 다 이런 분들이 성공하셨고 부자가 되고 잘 되시더라는 거죠. 저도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한 겁니다. 어, 그런 것들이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떤, 어, 역량 이상의 것들을 성취력을 통해서 얻어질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쌓이는 것들을 믿어라. 우리가 오늘 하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지 않습니까, 사실은. 근데 오늘이 쌓여서 내일이 있는 거지 오늘 하지 않으면서 내일이 있다라는 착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막연한 어떤 결과가 있지 않을까. 좋은 기회에 어떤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혹은 아, 내가 단순하게 어떤 이런 거 하나만 잘하면 어, 뭔가 확 달라지지 않을까. 세상에 그런 거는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담배 좀 줄이고 술 덜 먹으면 건강해집니다.
세상의 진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단지 그것을 실천하고 실행하느냐의 문제인 것뿐인데, 제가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는 가장 큰 이유는 가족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성취력을 있게 해준 우리 가족들에게 항상 늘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